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릉 일월당입니다.
네, 오늘 이천십구 년 하반기 닭띠 운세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천십구 년 우리 닭띠분들, 어, 우리 이천십구 년에는 또 삼재였습니다. 어, 들어오는 삼재에서 우리가 뭐 악삼재, 복삼재 하지만, 어, 우리 삼재라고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우리 닭띠분들에서 이십 대에서 스물일곱을 본다면, 음, 스물일곱 닭띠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고, 어, 조금 좋아요. 어, 좋은 일이 어떤 게 있냐면 스물일곱 분들이 이제 결혼의 운이라든지, 어, 삼재라고 하더라도 결혼의 운이라든지 어떤 내가 직장에서의 움직임, 이동수도 조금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스물일곱 분들은 내가, 어, 공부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시험에 합격이 안 되다가, 어, 스물일곱에 들어와서 내가 합격을 한다든지 또 결혼을 한다든지 올해는 조금 승진이든 이동이든, 음, 올해는 조금 그런 운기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스물일곱 분들은 도전을 조금 하시고 그 기회를 그냥 무작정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긴가민가 고민하지 마시고 그 기회라는 게 내 앞에 왔을 때 그냥 덥석 잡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다음 서른아홉.
어, 우리 서른아홉 또 닭띠분들, 어, 아까 그랬잖아요. 삼재라고 해서 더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서른아홉 닭띠분들은 올해 조금 구설이라든지 시비라든지 어떤 관재라든지 올해는 조금 서른아홉 닭띠분들은 집안에 내가 우한이라든지 상문이라든지 올해는 조금 안 좋은 기운을 갖고 계세요. 어, 안 좋은 기운을 갖고 있지만 또 서른아홉에 또 아홉 수고, 그래서 내가 어떤 사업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또 결혼에서는 내가 조금 헤어지라, 응? 이별을 해라 하는 그런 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서른아홉 우리 닭띠분들은 조금 힘이 드실 거야. 어, 상반기에 그만큼 조금 더 힘이 들고 내가 조금 주저앉으라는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서른아홉 우리 닭띠분들이 하반기로 갔을 때는 내가 어떤 사업이든 직장이든, 어, 그런 부분에서 우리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내가 주저앉아 앉아 있던 거를 내가 조금 그래도 무언가를 잡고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른아홉 분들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상심하지 마시고 지나왔던 거 이제 잊어버리시고 서른아홉에 이제 하반기로 우리 연말이 다가오고 음력으로 십일월이 되고 십이월이 되고 내년으로 음력 이월까지가, 어, 본인들한테 이렇게 서서히 조금 내가 그래도 숨을 쉴 수 있는 형국으로 가기 때문에 우리 닭띠 서른아홉 분들은 이제 조금 힘을 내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어, 그 길에서 그냥 옆길로도 새지도 말고 그냥 그 길로만, 어, 한 길로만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쉰하나입니다.
어, 우리 쉰하나 닭띠분들, 음, 우리 쉰하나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몸수를 조심하셔야 돼요. 어, 내가 돈을 많이 벌고자, 어, 돈을 많이 벌고 내가 돈이 쌓이고 재물이 쌓이고 내가 어떤 거에서 매매든지 투자든지 거기에서 내가 돈을 벌었다면은 오십일 우리 기유생 분들, 어, 그런 돈을 벌고 나서 조금 내 몸이 안 좋아지라는, 어, 해거든요. 그래서 오십일 살 우리 기유생 분들 내 몸에서, 어, 어떤 병이 생기고, 어, 어떤 내 몸이 아프고 자꾸 어떤 기운이 가라앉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힘드셨겠지만 상반기에, 어, 근데 하반기로 가도 조금은 막 괜찮다, 풀린다, 뭐 어쩐다 이렇게 나오진 않아요. 어, 제가 봤을 땐. 근데 오십일 우리 기유생, 기유생들 분들 중에서 어떤 우리 신의 기운이든지 어떤 귀문이 열린다든지 오십한 살의 어떤 기유생 분들에서 그런 기운들이 조금 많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신을 받는다 어쩐다 저쩐다 이게 아니라 그런 기운이 있을 때는, 어, 조금 힘들고 어떤 내가 아닌 것 같고 어떤 뭐 꿈이라든지 뭐 내 몸이 조금 안 좋다 그러면 병원도 좋아요. 병원도 좋지만, 어, 저희 이렇게 무속인 선생님들을 한 번쯤은 조금 찾아가서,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어떤 비방을 한다든지, 어, 그런 게 조금 필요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라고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한 살 우리 기유생 분들 주춤주춤하고 내가 가라앉는다고 하더라도, 어, 조금 힘을 내시고 본인의 몸수만, 올해는 첫째도 건강이고 둘째도 건강이고 셋째도 건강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몸수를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육십셋.
아, 우리 육십세, 우리 기해년에 우리 육십 세 정유생이죠. 어, 우리 닭띠분들 올해는 조금 내가 손해를 보는 일이 있어요. 상, 우리 상반기에서 내가 조금 손해를 보고, 어, 어떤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아니면 내가 직장에서 그만두든 올해는 조금 내 수전에서 손해를 보라는, 어, 그런 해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투자가 됐든 손해를 보고 어떤 내가 뜬구름을 자꾸 잡으려고 하고, 어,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정유생분들은 상반기에는 그렇게 힘이 들고, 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에서 마음으로도 많이 힘드셨지만 우리 하반기로 가면 그래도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음력으로 십일월, 십이월 네, 요때쯤이 되면 내가 하던 장사에서도, 어, 조금 이렇게 올라가는 기운은 있어요. 근데 우리 닭띠분들이 올해 또 삼재잖아요. 어, 삼재에서 육십세 우리 분들은 내가 조금 하던 일에서 그만두는 일들이 있거든요. 그만두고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정리를 과감하게 하시고, 어, 우리 기해년 하반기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이천십구 년 하반기 닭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